예, 인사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런 우려를 하냐면요. 제가 김영삼 정부 때부터 참여연대 시민운동 시절에 한 20년 가까이 권력감시 쪽 영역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정권 중반기를 넘어가면서부터 이른바 정치권의 낙하산 인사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정권 창출에 기여했다는 사람이 이 정권 끝나기 전에 한 자리 차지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정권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배려해줘야 되는 보훈 인사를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초기에는 자제하다가 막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가장 문제가 되는 영역이 바로 이 금융권 영역입니다. 공교롭게도 우리 그 임종룡 금융위 후보자께서 위원장이 되시면 바로 그 기간에 걸리기 때문에 아마 원칙을 세우지 않으면 임종룡 후보자의 재임 기간 내내 이 소위 관피아 문제보다도 이 정피아 낙하산 문제가 소위 금융위와 금융위원장의 권위를 실추시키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최근에 우리은행 사외이사 선임 과정에 세 분이 다 정치권에 관련된 분입니다. 서금회 멤버이거나 혹은 과거 새누리당 출신이거나 새누리당 인사와 관련된 분이 됐습니다. 지금 KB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정말 원칙을 지키시겠습니까? 정치권의 이 보훈 인사에 대해서 확고한 태도를 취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제 아까 말씀드린 소신을 지키고 그 소신에 따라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게 은행권만이 아니에요. 지금 대우조선해양의 그 고재호 사장 임기가 지금 3월 29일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3월 31일 날 정기총회가 지금 예정돼 있는데 지금 현재 사장 추천위원회도 구성이 안 돼 있고 이사회 사장 후보를 못 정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왜 뭐냐? 이 대우조선해양에 지금 정치권에서 낙하산 인사를 하려고 하고 산업은행의 홍기택 회장이 소위 서강대 인맥을 챙기려고 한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금융권을 넘어서서 구조조정 과정에서 국책은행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은행, 기업의, 멀쩡한 기업의 사장 자리까지 정치권이 넘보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정치권의 이런 외압으로 인해서 대우조선해양이라고 어려운 시기를 거쳐서 지금 경쟁력이 있는 업체의 사장 선임이 지연되고 경영 공백이 발생하는 이런 일, 이거 방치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대우조선에 관한 문제는 제가 뭐 정확히 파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번 취임하게 되면
3월 31일 날 정기주주총회에서 사장 선임을 해야 되잖아요. 할 수 있도록 만약에 위원장 취임하시면 즉각 조치하시겠습니까?
상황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핀테크 문제와 관련해서요. 저는 핀테크 산업 육성할 필요도 있고 이게 금융산업에 긍정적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굉장히 좀 과장되어 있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핀테크 산업이 되면 우리나라 금융산업이 지금 선진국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낙후되는데 뭐 굉장히 무슨 비약적으로 발전한다든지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든지 전 좀 다소 과장되어 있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게 뭐 급격한 뭐 지각 변동이 일어날 이런 것은 아니고 다만 중요한 글로벌 트렌드고 또 이것을 우리가 받지 않고 우리가 활용하지 않으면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인터넷 뱅킹이나 여러 가지 이미 그 첨단 기술에 기초한 금융기법들은 사실 인프라가 많이 깔려 있는 거죠.
네, 상대적으로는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결제 시장만 해도 카드와 관련한 여러 가지 인프라가 잘 되어 있다든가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IT 쪽에 강점이 있으니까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것이 글로벌 스탠다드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앞서갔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인터넷 전문은행 관련해 가지고요. 금산분리, 은산분리 원칙을 완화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만 후보자께서 입장은 뭡니까?
네, 말씀드렸지만은 기본적인 원칙은 유지돼야 하지만 적어도 인터넷 전문은행과 관련한 문제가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인터넷 은행이 출연할 수 있도록 하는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의 검토는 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도 여러 가지 말씀하십시오.
그런데요, 제 얘기는 뭐냐면
예.
이게요, 지금 이제 TF 만들어서 그 방안을 연구해서 검토해서 6월 달에 내놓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연초에 신재현 그 위원장이 발표한 거는 마치 지금 언론신문 보십시오.
예.
다 인터넷 은행 도입 허용, 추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소위 방안도 구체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보여주기 행정식으로 언론 플레이하듯이 정책을 던져놓고 그리고 나중에 논란되는 것은 방안을 구체화해서 제출하겠다. 저는 그 전임 위원장 청문회 때부터 누차 얘기했던 것은 정책 당국 책임자의 말은 시장에서 효과를 나타내고 그러니까 필요 이상의 기대 심리를 만들어내거나 이런 것들이 만약 실현되지 않았을 때 오히려 부작용을 만들기 때문에 충분히 검토되고 정제된 발언을 해야 된다. 섣불리 정권이 창조경제한다고 그러니까 뭔가 성과를 보여야 되니까 핀테크 이거 첨단 기술이니까 뭔가 우리도 하는 듯이 보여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 때문에 충분히 검토되지 않은 정책을 남발하게 되면 부작용이 나는 거거든요. 이런 점에 있어서 발언에 있어서 충분히 검토하고 신중하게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예, 의원님 말씀이 100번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금융권의 수장으로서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재보충 질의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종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